자, 안녕하십니까. 파생왕 송대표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도 오월 이십구일 목요일 현재 시간 오후 한 시 이십사 분 지나고 있습니다. 아, 오늘장이 좀 어려운 느낌이 있어요. 음, 오늘장이 좀 어려운 느낌이 있는 게 어제 에프오엠씨, 오늘 새벽이죠. 에프오엠씨 의사록이나 그 다음에 엔비디아 실적이나 이런 부분들은 뭐 분석을 하고 있었던 바운더리 안에서 그냥 무난하게 움직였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문제가 크게 안 되는데, 이 딱 시간이 참 주식시장이 그런 것 같아요. 이 컨퍼런스 콜이 끝난 시간에 일곱 시에 맞춰가지고 갑자기 날리기 시작하면서 나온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부분, 미국 법원에서의 판결, 이런 부분들이 지금 굉장히 좀 뭐라고 할까, 판단에 있어서 어려움을 주고 있습니다. 저 시세가 아니었으면 그냥 라인을 이렇게 잡아놓고, 흔히 말하는 쌍봉 잡아놓고 타이밍을 잡아서 때려버리면 끝인데, 여기 이제 뿔떡 서버려 가지고 이 밴드가 좀 오픈된 경향이 좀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저는 이 부분을 overshooting으로 봅니다. overshooting으로 보는데 이게 제 뜻대로 지금 overshooting이 될지, 그러니까 즉 여기 구간은 제가 계산이 없던 부분이에요. 그러니까 분석이 안 돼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오전에 브리핑 올려드렸고 계속 시장 지켜보다가 일단은 현 위치에서 오랫동안 머물고 있다 보니까 일단 눌림의 테스트를 한번 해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제 대응을 할 거고요. 얼마나 기술이 잘 먹힐지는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시죠. 그러면 매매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지금 꺾이는 것 같아도 불쑥불쑥 올라와요. 올라오는 게 보이죠? 이게, 이게 좀 까다로운데 흐름을 잡기가 이 측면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. 음, 그래도 피할 수만 없고 가긴 가야 되겠어요. 십삼 시 사십구 분이고요. 나스닥입니다. 이일팔공구 매도 손절가 이일팔사일 잡고 가겠습니다. 나스닥 이일팔공구 매도.
주문 접수 완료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체결되었습니다. 매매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이게 지금 조금 놀다가 갑자기 훅 튀어 올라와서 지금 체결이 됐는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역시나 좀 지루하죠? 음, 뚜렷하게 방향 못 잡고 있고요. 아마 이런 모습이 조금 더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. 지금 재료가 좀 애매하게 묶여서 재료가 재료로서 활용을 못하고 있는 시점이거든요. 지금 힘을 받는데요. 이제 여기서 꺾어낼 수 있냐가 문제예요. 엄청 두텁잖아요, 여기가. 지금 여기서 한 방에 툭 깨지면 훅 밀릴 거예요. 밀리죠? 터지죠? 네. 그러면 끊어낼 준비를 한번 할게요. 이게 장이, 글쎄요, 제가 지금 이, 이 법원 판결 요 부분만 조금 이해를 하면 제가 대응하기 되게 쉬울 것 같은데, 법원 관련된 걸 제가 이해가 잘 아직, 그러니까 시장의 인식이 어쩔지를 모르겠어요. 시장에서 되게 나쁘게 볼 수도 있고, 제가 제일 두려운 건 워낙 트럼프라는 사람의 상정이 있으니까 분명히 뭔 소리를 하긴 할 거거든요. 뭐 거기다가 갑자기 폭탄 터뜨리는 소리를 할 수도 있고, 그럴 때가 이젠 대략 난감해지는 거죠. 네. 그 상황만 아니면 저는 괜찮을 것 같은데, 나스닥 이일칠칠이 익절대기.
주문 접수 완료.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익절이 완료되었습니다. 익절이 완료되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익절이 되었고요.
일단 뭐 과도하게 올라온 만큼 밀어내긴 합니다. 밀어내긴 하는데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것처럼 이 부분이 잘 이해는 안 된다. 지금 주가가 올라온 부분, 이 올라온 이 부분이 쉽게 이해가 되진 않고, 이 부분이 지금 추세를 돌파한 느낌이라 좋게 보면 긍정적, 나쁘게 보면 언제든지 시장 뒷북을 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애매한 위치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을 잘 활용했고요. 일단 여기까지 활용하고 전 더 이어서 매매를 보겠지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매매를 보여드리겠는데, 그러니까 꼭 시장이 올랐다고 해서 매수만 하라는 법 없죠. 그러니까 반대 방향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전략적으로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수고 많으셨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파생왕 송대표였습니다.